중국에서 유명한 담배를 무려 28만 보루나 불법 제작한 일당이 붙잡혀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로 불법 담배를 생산한 것인데요. 해당 담배는 중국에서 진품 기준으로 한갑에 12,000원에 달하고 있는 제품인데, 이들은 이것을 한갑당 650원을 받고 판매처에 넘긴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총 21명의 일당 중에서 한국인 2명과 중국인 1명의 총책이 구속되었으며 나머지 18명에 대해서도 불구속 입건 처리가 결정났는데요. 경찰 조사에 따르면 이들은 지난해 11월부터 시작해서 올해 3월까지 경남 창원시 의창구에 위치한 빈 공장을 빌려 담배 제조기를 이용해 불법 담배를 제조하고 판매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국인 불법 체류자 18명 또한 불법적으로 고용한 사실이 드러났는데요. 중국에서 담배잎을 수입해서 범행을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SNS나 중국 식당 등의 경로를 통해서 서울과 대구 등 전국적으로 많은 양이 팔려나갔습니다. 이들은 이렇게 지난 수개월간에 생산한 불법 담배를 판매하여 총 28만 8천 보루가 유통되었으며 그 금액은 18억 7,200만원에 천 달하고 있습니다. 경찰에서는 중국 진품담배와 포장지만 같을 뿐 성분과 맛이 확연히 다르다면서 인체에 얼마나 해가 되는지는 알수 없는 위험한 상태라고 전했는데요. 이미 불법 담배가 전국적으로 유통된 만큼 공급에 가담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더 있는지 조사 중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갈수록 불법 체류자의 범죄가 증가하면서 불안감 또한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범법 행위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많아지는데도 여전히 송방망이 처벌만이 계속되어가는 현실에 많은 사람들이 씁쓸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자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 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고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이렇게 반도체 관련 주 중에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제주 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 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제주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 이렇게 주가가 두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월 말까지 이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졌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 제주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봐야겠죠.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고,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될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물자 지원 이렇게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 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7977-5498번으로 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문자 지원 이렇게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7977-5498번으로 문자 지원 이렇게 문자 보내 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올려 드리는 이유는 보시다시피 이 채널이 시작한 지 얼마 안된 채널이고요. 제가 주식 전업 투자하서 일안 하고도 먹고 살수 있을 정도로 돈을 벌다 보니 이제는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할수 있는 게 주식밖에 없어서 이걸로 컨텐츠를 잡고 제 채널을 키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수익이 나시면 다른 건 몰라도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